철사를 사용하여 세로가 가로보다 사 센티미터 더 긴 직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. 이 철사를 펴서 모두 사용하여 정사각형 한 개를 만들었더니 한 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가 되었습니다. 처음 만든 직사각형의 가로와 세로는 각각 몇 센티미터입니까? 라고 했는데요. 자, 처음에 세로가 가로보다 사 센티미터 긴 직사각형을 만들었다라고 그랬어요. 그렇다면 가로보다, 자, 가로의 길이를 만약에 네모 센티미터라고 한다면요. 세로가 가로, 네모보다 사 센티미터 더 길다라고 그랬으니까 네모 더하기 사, 이렇게 세로의 길이를 둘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이 철사를 다시 펴서 정사각형 한 개를 만들었다라고 그랬습니다. 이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이래요. 그럼 이 직사각형하고 정사각형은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? 바로 이 철사를 그대로 펴서 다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철사의 길이가 결국 직사각형의 둘레가 되는 거죠. 이렇게 구부리고 구부려서 만들었으니까. 그럼 정사각형의 둘레 또한 마찬가지. 아, 철사의 길이와 같으니 직사각형의 둘레와 정사각형의 둘레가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먼저 이 정사각형의 둘레를 구해볼까요? 구를 몇 번 더하면 돼요? 네 번 더하면 되겠죠? 해서 구 더하기 구는 십팔, 구 더하기 구는 십팔이기 때문에 십팔 더하기 십팔은 삼십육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 직사각형의 둘레 또한 삼십육 센티미터니까요. 자, 이 둘레를 네모에 관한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. 가로의 길이는 네모, 세로의 길이는 네모 더하기 사. 또 가로의 길이는 네모, 세로의 길이는 네모 더하기 사. 이를 몽땅 더해서 삼십육이 나온다라는 뜻이죠. 그럼 네모를 네 번 더하면요. 자, 사하고 사를 더하면 팔이니까 삼십육 빼기 팔을 계산하면 이십팔이 되겠고, 결국 네모를 네 번 더하는 건 네모 곱하기 사가 이십팔이고 사를 곱해서 이십팔이 되는 수는 바로 칠이 되겠네요. 자, 따라서 우리가 가, 가로의 길이는 칠 센티미터, 그리고 세로의 길이는 칠 더하기 사를 통해 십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즉, 가로 세로 각각 몇 센티미터냐라고 그랬으니까요. 가로는 칠 센티미터, 세로는 십일 센티미터가 정답이 되겠어요.